안녕하세요. 폭발화살 레이더 세팅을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 패스파인더가 아니라서 플라스크가 잘 안 차잖아요. 그래서 초월이라는 그 방어 기제 자체를 잘 사용을 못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해가지고 좀 많이 죽는다는 분들이 좀 계세요. 그래서 이걸 세팅을 아예 피흡수 위주로 세팅을 조금 제가 해봤거든요. 이거는 이제 기본적인 활쟁이 세팅인데, 여기에서 이제 차원 고개만 찍던 거를 그냥 고개 차원 고개 다 찍고요. 그래서 완벽 회피를 챙기고, 이쪽에 넣었던 그 막사리우스를 빼버리고 찬란한 허영심 아후아나를 껴주면 이제 이런 데가 노드가 바뀌거든요. 이런 것도 다 바뀌고, 운 좋으면은 이런 식으로 완벽 회피, 치명타 피해 배율 이런 거 뜨긴 하는데, 이런 거는 일단 무시하시고 아후아나를 끼면 불멸의 야망이라고 바뀌어요. 그러면 이게 생명력 흡수 효과가 제거되지 않는 효과가 생기거든요. 생명력 흡수 효과가 제거되지 않음. 이 말은 내가 만피어도 내 생명력 흡수 효과가 계속 지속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가 빠질 때마다 바로바로 찬다는 뜻이죠. 그렇게 되고, 여기를 찍어가지고 이 바알의 계약, 생명력 흡수 양이 2배로 증가하는 이거를 찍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감시자의 눈, 이거 활력에 영향을 받는 동안 명중한 적 하나당 획득한 생명력, 요거를 샀어요. 이게 요즘 4.8액이더라고요. 이거를 샀는데 이게 없어도 이건 작동을 하긴 하거든요. 요거랑 요거 두 개 찍는 거 작동하긴 하는데, 이게 있으면 이제 금상첨화예요. 생명력 흡수가 굉장히 좋아져요. 그리고 요거 취조로 고통의 비밀이라는 이 노드를 찍을 수 있는데, 이걸로 이제 데미지 이런 데 안 찍은 거 데미지 감소되는 거를 메꿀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게 취조라는 효과를 받으면, 우리는 폭발화살은 화염 피해가 주딜이기 때문에 그을림이라는 효과를 줄 수 있어요. 풀 스택으로. 그러면 적의 저항이 30 감소하거든요. 원소 균형이랑 합쳐지면 마이너스 80이 돼요. 적의 저항이. 그래서 보스전의 데미지가 굉장히 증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활이나 주월 같은 데서 번개 피해라든지 냉기 피해를 챙기면 활력 감소랑 허약도 넣어줄 수 있어요.
저는 이 번개 피해를 무기에서 챙겨가지고 폭발할 때 이 번개 피해도 다 같이 터지거든요. 번개 피해가 한 40만인가 30만 들어가는데 그 피해로도 요 활력 감소를 줄 수 있어요. 냉기 피해를 챙겼으면 허약을 줄 수 있겠죠. 허약은 내 무기 베이스 치명타의 15%가 증가하는 효과거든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치명타가 사람에 따라 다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한 9% 증가하더라고요. POB에서. 그런 식으로 효과를 얻을 수 있고, 이렇게 되면 이제 POB를 보면 이 초월을 포기한 세팅이죠. 일반적인 활쟁이 회피 세팅인데, evade 찬스가 실명 포함해서 92%고요. 근데 이거는 적들이 때리면 때릴수록 이가 공격 시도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확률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나중에는 맞게 되거든요. 그거를 회피해주는 게 블럭하고 완벽 회피인데, 이제 도피 효과 포함해서 완벽 회피 70%, 스펠 완벽 회피 61%고요. 루미는 안 뺐어요. 루미랑 방어력 증가, 회피 증가 이런 플라스크들은 효과가, 이거 초월을 안 써도 효과가 좋아가지고 이 피지컬 데미지 감소, 물리 데미지 감소가 17% 5조. 그래도 이 17%라도 꽤 큰 거거든요. 거기다가 회피가 뚫렸을 때 이제 블럭 9%라도 주는 것, 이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이건 안 뺐고, 나중에 이제, 그러니까 저는 아직은 병밋을 못 쓰고 있는데 병밋까지 쓰게 되면 이 활력 그을림 뭐 이런 걸로 인해서 데미지가 거의 안 떨어져요. 쇠뇌 15발, 15stack에 650만이죠. 그 전에랑 데미지가 거의 별 차이 없죠. 데미지 노드 감소를 좀 여기 노드를 안 찍었는데도 여기서 이제 이렇게 가가지고 이쪽으로 챙기고 주월을 챙기고 요거를 안 찍었고요. 그리고 또 어디서 딜 포기했냐면 원래 이런 거를 찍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여기 빼고 여기 빼고 여기 넣고, 아 원래 이쪽으로 노드가 가고 그랬구나. 그래서 약간 이렇게 어쨌든 이렇게 하면 생명력도 많이 찍을 수 있고, 주월도 한 칸 더 쓸 수 있고 데미지도 어느 정도 상쇄되고요. 이 아세너스 인챈트 같은 경우에는 폭발화살 공격 속도가 좋은데 저는 암살자의 징표 효과 증가 이게 싸길래 이걸로 구했어요.
이렇게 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전통적인 회피 활쟁이 세팅으로 하시면 플라스크 세팅만 잘해도 충분히 되고, 근데 이제 이때는 초월 세팅을 버렸으니까 방어도가 많이 높지 않잖아요. 그래서 피격시 시전보조에 이거 불멸의 외침 6레벨 이렇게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주월 하나에서 소형 군주월에 지속되는 평정이라고 챙기면 인내 충전까지 챙겨지는데, 그거까지 하면 이 주월 쌍칩의 주월을 하나 빼야 돼요. 그래서 딜이 조금 떨어지거든요. 이거 빼면 600만원 떨어지잖아요. 하지만 생존에는 좋아요. 여기서 이 주월을 이쪽으로 옮기고 이런 생명력 하나 빼가지고 여기다가 지속되는 평정 소형 군주월 넣고 하면 인내 충전까지 챙겨집니다. 그러면 생존이 더 좋아지겠죠? 그런 식으로 이제 세팅을 하시는 거고,
Got my eye on you.
I have some.
이번에는 모드를 좀 발라서 가볼게요.
Godslayer.
드록스 완벽 회피 불운 적용, 플라스크 충전 감소, 쇠약화.
Good to see you.
그리고 제가 매핑할 때 이 신기루 궁수를 빼고 갈래 보조랑 하위다중 투사체 넣어봤거든요. 신기루 궁수 빼버리고. 근데 더 그 적들을 더 많이 때려가지고 더 좋은 것 같아요. 해봤는데, 물론 이제 보스전 할 때는 갈래 보조는 전혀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체온저하로 바꿔줘야 돼요. 갈래 보조는. 하위 다중 투사체는 상관은 있긴 한데 두 개나 수합하긴 귀찮잖아요. 갈래 보조를 보스전에서 차라리 빼버리는 게 낫고요.
I'm not up to that just yet.
운영하는 건 똑같아요. 그냥 플라스크 빨면서 그 집중 스킬이랑 폭발화살 스킬 같이 쓰면 돼요.
Come on now, don't got all day.
이제 그 피 많은 레어 mob 있을 때는 그 세뇌를 한 번씩 써주면서 사냥하시고, 여기 지속되는 평정까지 챙겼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러면 확실히 인내 충전 받으면 확실히 몸빵이 좋아지거든요. 갈래보조 괜찮은 것 같죠? 매핑할 때? 괜찮은 것 같아요.
정복자한테 바로 갑시다. 생명력 흡수 빵빵빵 되는 거 보이시죠? 생흡 엄청 빨리 되는 거 보이시죠? 맞아도.
I've killed countless thousands. What's one more?
아, 맞다. 아이고.
Flush the intruder!
아, 저거 맞아버렸네. 체온저하 넣어야 되는데. 저거 땅 찍기 같은 거 광역기는 이 회피 빌드한테는 쥐약이에요. 직접적인 그 타격이 아니고 광역기는 따로 또 계산이 되기 때문에 저 막기 뭐 완벽 회피 이런 게 잘 안 되거든요. 잘. 그래서 저런 거는 웬만하면 피해줘야 돼요. 저런 광역기, 보스들 광역기 땅 찍는 거 막 이런 거. 저거 죽은 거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부주의한 거였고요.
My mana is gone.
No mercy.
제가 일단은 이 영상에서 지금 죽는 꼴을 <laughs> 보여드렸는데, 사실은 저런 큰 거 한 방, 이 불멸의 외침 쿨일 때 들어오는 큰 거 한 방, 광역기 같은 거 이런 거 빼면 엔간한 거는 맞아도 이제
My kingdom.
I'm not up to that just yet.
생흡하면서 버텨지거든요. 이렇게 생흡 세팅을 하면. 특히 이제 매핑할 때 이 잡몹들한테 투사체라든지 이런 거에 죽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아마 이 플라스크를 계속 쿨마다 컨트롤 하는 게 익숙하지 않으면 초월 세팅이 조금 힘들거든요. 패스파인더 같은 경우에는 뭐 플라스크를 워낙 잘 쓸 수 있으니까 계속 눌러주면서 하면 상관이 없지만, 레이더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크가 잘 안 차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생흡 세팅을 해봤고요. 이제 이거는 완벽 회피를 다 찍고 방어력 같은 건 신경 안 쓴 이제 일반적인 활쟁이 세팅이라는 거 알고 계시고, 거기다가 이제 생흡을 좀 챙겨준 세팅이고요.
그래서 일반 매핑할 때는 생흡으로 대부분 버텨지기 때문에 그 막 보스들 큰 거 한 방 제대로만 때리는 거, 그런 거 맞지만 않으면 엔간하면 매핑할 때 죽진 않아요. 이런 세팅은. 근데 이제 한 가지, 이렇게 공격을 계속 끊이지 않아야 한다는 거예요. 공격을 쉬지 않아야 돼요. 움직이면서 피흡 효과를 계속 봐야 되니까. 그리고 생명력 재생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 막 보스가 막 혼자 오래 막 패턴 넘어갈 때 있죠. 패턴을 오래 가져가는 보스들. 그럴 때 피해 경로 때문에 내 피가 계속 까여요. 그래가지고 그거는 주의해야 돼요. 이렇게 피가 까여요. 생명력 플라스크를 빨아줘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 이거 써주면 좋아요. 생명력 플라스크 계속 차는 거. 그 전에 올렸던 이제 로우 라이프 세팅, 그거는 육체화돌 그 점유 감소 그게 있어야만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일단은 신경 쓰지 마세요. 그것도 좋기는 한데 도트딜에 워낙 취약해가지고 오히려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 하면 뭐 도트딜에 끔살 잘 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일단은 신경 쓰지 마시고, 이 생흡 세팅이 오히려 여포짓 하기엔 좋아요. 초보들 여포짓 하기에는.